와, 여기 와보니까 가을 나무들이 단풍으로 패션쇼를 하는 것 같아. 너무 멋있어.
와, 여기가 제일 화려한 것 같은데?
어.
그럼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도 작은 낭만이 스며들기를 바라며 오늘 트레킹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씨제이에스 스토리입니다. 오늘은 고속버스를 타고 저희가 가장 좋아하는 단풍 여행지 중 한 곳을 다녀오려고 합니다. 이곳은 마음 한켠에 늘 그리움으로 남아있어 매년 가을이 되면 다시 찾게 되는 곳입니다. 여기는 지하철 이 호선 강변역입니다. 사 번 출구로 나가면 바로 동서울터미널로 연결되는데요. 가을이 깊어지면서 아직 어두운 아침이지만 전국 각지로 떠나는 버스들로 분주한 모습입니다. 저희의 목적지는 일 번 승강장에서 탑승하고 출발 시간은 여섯 시 사십 분입니다. 평일 첫 차이지만 가을 여행을 떠나시는 분들로 붐비는데요. 버스를 타고 보이는 창밖 풍경은 늘 마음을 설레이게 합니다. 정확히 두 시간 십 분 만에 평창군 진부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아홉 시 오 분에 터미널 왼쪽에서 이백이십육 번 농어촌 버스를 타고 종점까지 이동하게 되는데요. 버스는 이전 정류장인 케이티엑스 진부역에서 먼저 태운 손님들로 이미 만원입니다. 사십 분 만에 오늘 여정의 시작점인 곳에 도착했는데요. 여기는 오대산 상원사 앞입니다.
안녕하세요. 씨제이에스 스토리입니다. 와, 보이시나요? 대단하네요. 주변이 온통 단풍으로 물들었습니다. 누구나 마음의 정리가 필요할 때나 혹은 진한 가을을 느끼고 싶을 때 찾게 되는 곳이 있죠. 저희에겐 여기가 그런 곳인데요. 바로 오대산 선재길입니다. 오늘은 깨달음의 길이라고 불리우는 선재길을 상원사에서 월정사 방향으로 걸으며 가장 곱게 물든 단풍을 느껴보려 합니다. 약 구 킬로미터 거리에 세 시간 정도가 소요되는데요.
아, 그럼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도 작은 낭만이 스며들길 바라며 오늘 트레킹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상원사 쪽으로 걸어 올라가고 있는데 초입부터 나무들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아, 사람, 성인 이렇게 안아도 한 번에 안지 못할 정도로 크네요. 어, 조금 전에 간대거리를 지날 때 보니까 수령이 나무들이 대체로 이백 년에서 삼백 년 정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야, 정말 이런 나무는 보기 쉽지 않죠. 아, 이 상원사 입구에 있는 이 전나무와 이 활엽수들이 정말 반기듯이 쭉쭉 뻗어 있습니다. 굉장히 멋지네요. 상원사 입구입니다. 아, 현판에 천고의 지혜가 깨어있는 마음이라는 현판이 달려있네요. 글귀가 사찰의 역사만큼이나 어울리는 그런 글귀인 것 같습니다. 아, 멋지죠? 천고의 지혜가 깨어있는 마음. 상원사가 역사가 신라시대니까 거의 천사백 년 정도 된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오대산 정상부에는 거의, 어, 단풍이 완전하게 물들은 상태 같습니다. 저희가 아까 올라올 때는 큰 길을, 아름드리 나무가 있는 큰 길을 따라서 올라왔는데요. 내려갈 때는 왼쪽에 오솔길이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 있는 곳까지 오솔길을 통해서 걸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가면은 오솔길입니다.
시월에는 가을이 좀 늦게 오나 싶었는데 오대산에 와보니까요, 가을을 흠뻑 만끽할 수 있을 정도로 단풍이 들어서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저희는 다시 상원사 앞에 버스 정류장 앞에 있고요. 버스 정류장 앞에 아, 이렇게 화장실도 있으니까 선재길에 진입하기 전에 꼭 이용하시고, 어, 진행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여기 버스 타는 곳 시간표도 잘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선재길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여기 상원사가 해발 한 구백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최종 목적지인 월정사까지는 한 팔 킬로미터 정도가 되는데요. 월정사가 해발 한 칠백 미터 정도 남짓되니까 한 이백 미터 정도 고도를 나지막하게 한 세 시간 정도를 걷게 됩니다. 그렇게, 어, 어려운 그런 고도는 아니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단풍 트레킹 코스가 아닌가 합니다. 지금 선재길에 진입을 해서 이 코스는 왕의 길입니다. 왕의 길인데 역사만큼이나 이쪽 코스는 나무도 쭉쭉 뻗어 있고요. 굉장히 단풍도 수려합니다. 이렇게 단풍 보면서 차분하게 걷는 그런 느낌이 아주 일품이네요.
와, 여기 와보니까 가을 나무들이 단풍으로 패션쇼를 하는 것 같아. 내가 패션쇼 하는 이 길을 황홀할 지경으로 감상하면서 걷는 이 느낌 너무 멋있다. 너무 좋다. 이야, 여길 처음 오다니. 어, 여긴 뭐지? 한번 가보자. 아, 여기가 화전민터다.
음,
예전에 삼백육십 가구가 모여서 살았대. 근데 이제 육십 년대 말에 화전 정리 사업으로 없어지고 흔적만 남았나 봐.
음, 그래서 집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놨구나.
어. <laughs> 응.
저 뒤쪽에는 옛날 살았던 그 담터나 이런 담 같은 거 집터가 있습니다.
아, 그러네. 아.
아, 다 무너진, 다 무너지고 저 집터만 남겨놨구나.
근데 저렇게만 있어도 멋스럽다.
음, 그렇지.
<laughs> 저기도 이렇게 테두리가 있고.
그러니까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살았구나.
음.
그래, 화전민이 충분히 있을 만도 해, 여기는.
음.
자, 계속 출발하자고.
가자.
자기야, 왜 이런 출렁다리가 있다라는 걸 얘기를 안 했어?
음. <laughs> 여기는,
나의 취약, 취약이자 취약한 부분.
어, 여기는 강도가 아주 약한 출렁다리야.
어, 좀 무서울 것 같다.
<laughs>
어머, 흔들려. 어, 한번 가보자.
음.
어, 이것도 옛날, 옛날 감성이다, 다리가.
자신 있게. <laughs> 어, 제법 흔들린다.
어, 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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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떡해.
<laughs>
어, 어, 어. 그나마 짧아서 다행이다.
선재길이 선한 마음을 닮은 길이라는 그런 뜻이 있다고 합니다. 왼쪽에 이렇게 물소리가 들리고 좌우에 활엽수와 단풍나무가 화려하게 이렇게 물든 모습을 보고 걸으니까 저절로 마음이 선해지는 그런 느낌도 듭니다. 야, 정말 아름답게 물들어 있는 단풍을 보니까 한 폭의 그림을 보는 어, 그런 기분이 듭니다. 정말 멋지네요. 어, 여기는 오대산 자생식물 관찰원이고요. 상원사에서 삼 점 육 킬로미터 왔고요. 월정사까지 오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어, 중간에 여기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화장실을 이용하실 분들은 여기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쭉 가면은 삼십 미터 전방에 어, 도로가 나오고요. 여기를 다시 건너면 선재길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와, 너무 멋있어.
와, 여기가 제일 화려한 것 같은데?
어,
밑으로 고도를 내려갈수록 단풍이 아직 절정이네.
응. 와, 여기 계곡하고 단풍하고 이 조화 너무 예쁘다.
음,
여기 너무 멋있다.
그러니까. 야,
이야,
상원사 쪽은, 어, 살짝 이렇게 막 떨어진 낙엽도 많았는데 여기는 완전히 절정이야. 아, 멋지다.
와, 이거 봐. 새빨개.
지금 오솔길 같은, 어, 이렇게 멋진 길이 있는데요. 여기 좌우에 이렇게, 아, 자생하고 있는 나무가 거제수 나무라고 합니다. 이게 추운 지방에서 주로 많이 서식하는데요. 주로 북한 지방에 많다고 하네요. 자, 이게 자작나무과라고 해서, 어, 인제 자작나무 숲에 있는 그 자작나무랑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살짝 다릅니다. 약간 붉은 빛이 나는데요. 이게 거제수 나무라고 합니다. 멋지네요. 잘 볼 수 없는 나무니까, 어, 이쪽에 오시면은 꼭 한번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다리가 조선시대 다리를 재현해 놓은 섭다리인데요. 이 섭다리 근처가 단풍이 제일 아름답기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정말 예쁘네요.
여기가 걷기도 편한 것 같아.
어.
음, 돌길이 아니라서 흙길 위주로 돼 있어 가지고 굉장히 발도 편해.
음. 어. 아, 여기 요 구간 너무 멋있다.
음,
예뻐.
그렇지. 저 앞에 보면은 더 멋진 구간이 있을 것 같아.
아, 그래?
어, 섭다리 조금만 지나면.
와, 여기 지나가기 싫다.
그렇지.
아, 너무 예뻐.
거의 뭐 이 구간이 하이라이트 같은 그런 구간이다.
와,
이 선재길에서. 단풍 터널입니다. 아, 멋지다.
와. 단풍이 예쁜 단풍들로만 모여 있는 것 같아.
음,
와, 정말 예쁘다. 다리도 이 양 끝에 나뭇가지로 해놓은 게 너무 <laughs> 정겹고 옛날 느낌이 나기도 하다.
음. <laughs> 정겹지? 어, 우리는 왼쪽으로 가야 돼요.
아, 그래?
오른쪽으로 가면은 오대산 사고 쪽이고요.
어, 어.
아, 직진을 해야 월정사 방향으로 갑니다. 아, 여기 멋진 구간.
저 섭다리 다리 밑도 봐봐. 나무로 되어 있어.
음, 음. 그러니까.
와, 이거 너무 멋있다.
자, 가자. 여기 단풍 정말 좋은 지점이다.
이야. 옆에는 자작나무인가 봐.
음, 자작나무 같다.
쭉쭉.
와, 이 구간 봐라.
어. 예술이다, 예술.
음, 이 오대산 선재길이 굉장히 긴 코스입니다. 비슷한 듯 하지만 다양한 단풍과 이런 풍경이 있고요. 단풍에 이렇게 감탄하면서 걷다가 또 어느 순간에는 또 무념무상으로 어, 자기만의 그런 생각을 하면서 걷다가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런 자연과 상당히 일체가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상당히 마음 편안하네요. 좋습니다. 전방에 작은 다리가 보이는데요. 저기가 저기를 건너면은 월정사에 도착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상원사에서 여기까지 약 한 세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 월정사를 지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 전나무 숲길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월정사 전나무 숲을 걷고 있는데요. 이 숲길이 쭉쭉 뻗은 전나무가 너무 멋있고요. 우리나라에는 삼 대 전나무 숲길이 있는데 한 곳이 월정사 전나무 숲길, 그 다음에 내소사, 그 다음에 국립광릉수목원이라고 합니다. 이 전나무는 지금도 좋지만 겨울에 눈이 내렸을 때 보는 게 엄청 멋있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겨울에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세 시간 동안 오대산 선재길을 걸어봤는데요. 화려한 단풍의 매력에 푹 빠진 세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가을이 가기 전에 꼭 오셔서 단풍 구경하시면서 좋은 추억 쌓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씨제이에스 스토리였습니다.